지난 주일에 봤던 본문 가운데 속한 본문인데 구약성경 삼백오십이 쪽이고요. 여호수아서 이십이 장 오 절 한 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서 이십이 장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 여호수아서 이십이 장 일 절에서부터 본문 마지막 절까지 아이들 말로 꽂혔어요. 별로 그렇게 중요한 본문 같지는 않은데 이 본문에서 얻을 수 있는 또 얻게 되는 인사이트가 굉장히 많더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여호수아서 이십이 장을 묵상하는 중에 이십이 장 오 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잠시 섬김이라고 하는 주제를 통해 은혜를 나누었으면 합니다. 오늘날은 옛날에 비해서 먹을 것, 입을 것이 굉장히 풍부합니다. 정말 다양하죠? 그러면 불만이 없어야 되는 것 아닐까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먹고 살기 편해지니까 오히려 불평과 불만이 더 많이 늘어나는 것 같이 보여집니다. 왜 그럴까? 옷 한 벌 입고 그 위에 몇 벌 옷을 더 걸쳐 입을 수 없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내가 먹고 싶은 거는 많은데 내 배에 채우는 양이 한정되어져 있어서 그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불만은 더욱 더 늘어가기만 하는 것 같아요. 인간관계에서도 마찬가지라 여겨집니다. 서로에게 어떤 신뢰를 쌓고 또 관계를 맺어가며 교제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불신과 불만은 더욱 심화되어져 가고 신뢰는 무너져버린 그런 것을 우리가 요즘 이렇게 몸소 뭐라 그럴까요? 실감하고 있다 그럴까요? 그렇다면 왜 이런 불만이 만연한 사회가 되어져 버렸을까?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여러 요소들이 있겠지만 저는 말씀을 준비하는 가운데 한마디로 정의를 해봐라. 그런다면 배려라고 하는 게 사라졌기 때문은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는 버스를 타면 어르신들이 또 노인들이 좌석을 양보받는 것이 하나의 어떤 예의고 또 미덕이고 또 그런 모습들이 있었는데, 그래서 제가 했던 말이 있잖아요. 전철의 경로석, 노약자 보호석을 없애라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 그것은 배려가 아니에요. 배려. 오히려 사람들을 나누게 하는 것 같은 생각이 든다. 이 노약자 보호석, 경로석이 만들어지고 나니까 거기에 앉을 자리가 구분돼, 구별되어져 있는데 왜 여기 와서 앉으려 하느냐, 이런 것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예전에 그 전철 그 기관사님들의 신우회에 가서 예배를 드릴 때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제 건의를 하기는 했습니다만, 배려가 사라졌다는 거죠. 배려가. 그래서 요즘 여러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사람 사는 맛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또 우리가 보다 보면 이미 이천 년 전에 기록된 성경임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도 지금과 하나 다를 바가 없었던 것 같은 냄새가 나는 성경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빌립보서 이 장 삼 절과 사 절의 말씀, 여러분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이게 낮추라는 말이 아니고 높여주라는 말이에요. 각각 자기의 일을 돌아볼 뿐더러 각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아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이 말씀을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하루를 시작하면서 내게 좀 기쁨이 되는 일이 없을까, 더 기쁨이 되는 요소들을 찾으러 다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빌립보서 이 장 삼 절과 사 절에서 무엇라고 기록하고 있느냐면, 기쁨은 어떻게 오느냐. 요즘 세상 사람들이 살아감에 있어서 낙이 없다, 낙이 없다, 낚시가 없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 광고 하나를 잘 봐도 그 광고에서 은혜를 받게 되고요, 또 기쁨의 요소들을 찾을 수 있는 것 아십니까? 제가 그런 데서 잘 찾아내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이런 광고 문구가 요즘에 자꾸 눈에 띄더라고요. 귀에 들려오더라고요. 복이라고 하는 건 받는 거라는 거예요. 받는 거. 행복은요? 주는 게 아니고 하는 거예요. 하는 거. <laughs> 하는 거나 주는 거나 뭐. 들어보셨죠? 그 광고를 가만히 보면 아, 참 기쁨이 되는 것 같아요. 복은 받는 거지만 행복하기 위해서 내가 무언가를 주고 뭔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동의하십니까? 네. 기쁨이 어떻게 온다고요? 자신을 겸손히 낮추는 것이고 주변 사람을 나보다 높여줄 때 기쁨이 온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어디 불편하지 않은지 돌아볼 때 기쁨이 찾아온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네. 물론 아직은 인간이 좀 덜 된 사람들은 이런 어떤 대접을 받으면 자기가 높아진 줄 알고, 설 명절에 범죄도시를 일, 이, 삼, 사인가 뭐 하여튼 계속해서 시리즈로 보여주더라고요. 거기에 누가 나오냐면 장이수라는 사람, 장이수. 요즘 그 장이수가 뭐라 그럴까요? 이렇게 좀 떠서 인기가 있으니까 무슨 감기약 선전도 하는데, 장이수라고 하는 사람이 뭔가 조금 인정을 받으니까 자기가 뭔가 된 것처럼 여겨지고, 그런데 자신을 겸손히 낮추고 주변 사람들을 나보다 높여주며 다른 사람들이 어디 불편하지 않은지 돌아보지 않는 이유가 무엇일까? 어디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배려가 사라졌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이 본문의 말씀, 빌립보서 이 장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을 유진 피터슨이 쓴 메시지 성경으로 잠깐 봤는데 참 이 개역개정 한, 개역 한글 성경보다 더 감동이 되는 것 같았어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잘 들어보십시오. 여러분에게 따뜻한 마음이나 배려하는 마음이 있거든 내 부탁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유진 피터슨이 이 빌립보서 이 장 삼 절에서부터 오 절의 말씀을 풀어서 썼어요. 그러므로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따름으로 무엇을 얻었거나 그분의 사람으로 여러분의 삶에 얼마간 변화가 일어났거나 성령의 공동체 안에 있는 것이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가 있다면, 있다면 이해가 되시죠? 서로 뜻을 같이 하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속 깊은 벗이 되어 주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요즘은 교회 와도 속을 잘 드러내지 않잖아요. 서로 사랑하고 뜻을 같이 하는 거 쉽지 않잖아요. 그러면 유진 피터슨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자기 방식을 앞세우지 말고 그럴듯한 말로 자기 방식을 내세우지 마십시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교회에 오면 그럴듯한 말로 자기의 생각을 관철시키기 위하여 엄청나게 노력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그리고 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기를 제쳐두고, 누구를요? 나를 제쳐두고 다른 사람이 잘 되도록 도우라는 거예요. 우리는 다른 사람은 제쳐두고 내가 잘 되도록 힘쓰고 있는 거예요. 힘쓰고. 그러니까 이 배려라는 게 사라지고요. 오늘 설교의 제목이 뭐라고요? 섬김, 섬김. 섬기지 못하는 거예요. 섬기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유진 피터슨이 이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자기 이익을 잊을 정도로 도움의 손길을 내밀되 그리스도 예수께서 자기 자신을 생각하셨던 방식으로 여러분도 자기 자신을 생각하라. 생각 좀 하고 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동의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신앙생활 하는데도 생각을 안 해, 생각.
전에 말씀드렸죠? 예. Think thank. 예. 생각하면 감사하고. 감사는 어떤 사람이 한다고요? 생각하는 사람이 감사하는 거예요. 근데 왜 이런 말씀을 드렸냐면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그럴듯한 말로 자기 자신의 방식을 내세워서는 결코 섬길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이 지난 주일에 봤던 음, 여호수아서 이십이 장 일 절에서부터 구 절까지, 우리가 육 절에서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지 않았습니까? 그 본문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정복하기 위해서 전쟁을 치르던 중에 두 지파 반, 어디 어디 어디였죠? 루벤과 갓과 므낫세 반 지파. 그들이 요단 동편에서 파견되어 와서 칠 년의 가나안 정복 전쟁을 마치고 이제 그들이 그들의 가족이 있는 요단 동편으로 돌아갈 시점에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축복했다 그랬잖아요. 그 축복을 받을 만한 세 가지 요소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삼 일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제일 처음 무엇이었습니까? 순종. 두 번째가 충성. 세 번째가 책임을 다하라고, 책임을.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냥 말로만 축복한 것이 아니라 여호수아서 이십이 장 칠 절 또 팔 절에 보니까 너희는 많은 재산과 심히 많은 가축과 은과 금과 구리와 쇠와 심히 많은 의복을 가지고 너희 장막으로 돌아가서 너희의 원수들에게서 탈취한 것으로 너희 형제들과 잘 먹고 잘 살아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얼마나 감사해요. 얼마나 고마워요. 예, 내가 수고한 것만큼 어떤 그 물질의 복도 하나님께서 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당장은 예, 악한 세력들, 어둠의 세력들, 그런 마귀와 사탄과 대적하느냐고 힘이 다 빠지고 소진되어져서 도대체 내가 뭘 하고 있는지 돌아오는 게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이 들 수 있지만 하나님이 때가 되어지면 여러분 이 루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가 받았던 것처럼 승리의 전리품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죠. 엄청난 양의 그 전리품을 챙겨서 이제 고향 그 길르앗 그 요단 동편으로 돌아가게 생겼어요. 그런데 이런 물질적인 것만 여호수아가 그 두 지파 반에게 준 것이 아니라 한 가지 당부의 말을 하더라고요. 제가 오늘 이 말씀에 참 은혜가 되어졌어요. 이게 오늘 본문 아닙니까? 다시 한번 봉독합니다. 오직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명령과 율법을 반드시 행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켜 그에게 친근히 하고 너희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그를 섬길지니라. 아멘.
이 말씀 한 구절에 보면 정말 중요한 단어들이 굉장히 많이 적혀져 있거든요. 행하라, 사랑하라, 친근하라. 하지만 그 모든 단어들을 품는 또 하나의 단어가 있다면 여러분 무엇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라, 섬기라. 음. 그것도 마음과 성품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랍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렇다면 여호수아는 왜 이런 이야기를 이제 요단 동편 가족이 있는 땅으로 돌아가는 두 지파 반에게 해 주었을까? 어쩌면 잔소리처럼 여겨지는 너무도 당연한 이런 이야기를 왜 들려주었을까? 이 말씀 한 구절을 놓고요, 한참을 생각을 하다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맞는 해석인지 뭐 틀린 해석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마 맞는 해석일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그 모든 전쟁에서 칠 년 동안 승리한 이스라엘이잖아요. 그리고 그 전쟁의 선봉에 섰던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지파 아닙니까? 따라서 이제 요단 동편으로 돌아가면 그 전리품도 챙겼겠다. 승리에 도취되어졌어요. 그 기분이 들떠 있을 것 아니에요. 그래요, 안 그래요? 음. 그렇게 집으로 그들의 땅으로 돌아갔을 때 우쭐대지 말고 자고하지 말고 자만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 그 모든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신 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 믿습니까? 그렇게 믿습니까? 응. 그런데 사람은 순간적으로 그런 사실을 잊어버린다. 내가 이만큼 잘했어. 내가 이만큼 어떤 신앙생활을 했어. 내가 이만큼 뭔가를 하나님 앞에 헌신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게 보고 주신 거라고. 물론 잘해서 잘 하셨어요. 왜 아니겠습니까? 얼마나 애쓰고 수고가 많으셨는지 하나님 다 아세요. 저도 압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지금 요단 동편으로 돌아가는 이들에게 이걸 가르쳐 주고 싶은 거예요. 니들이 수고하고 애쓰고 잘한 것 알지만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신 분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잊지 마. 따라서 고향으로 돌아가거든 누가 이런 승리를 가져다 주었느냐 물어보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 내가 잘나서, 내가 수고해서, 내가 애써서 전리품을 이만큼 가져왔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다 하셨다고 그렇게 고백하라는 거. 있습니까? 동의하십니까? 그래.
비록 모세와 한 약속이지만 하나님과 새끼손가락 걸고 한 맹세라 여기고 다른 지파들을 위해 섬겼던 순종과 충성과 책임을 다하는 그들의 모습을 보며 남은 아홉 지파 반과 더불어 그 가나안 땅을 하나님이 정복하게 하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그 사실을 잊지 않게 하기 위해서 여호수아가 잔소리처럼 들려지지만 마음과 뜻과 성품을 다하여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라고, 이제 요단 동편으로 돌아가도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줄로 여러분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에서 말한 것처럼 그리스도를 따름으로 무엇을 얻었거나 그분의 사랑으로 여러분의 삶에 얼마간의 변화가 일어나 복을 받았다면, 그래서 우리 가운데 그런 분들은 안 계시겠지만 우쭐대는 분들이 장이수처럼 약간은 좀 이렇게 뭔가 뻐기는 사람, 이해가 되실까요? 그분의 사랑으로, 그분의 은혜로 여러분의 삶에 얼마간의 변화가 일어났을 때, 복을 받았을 때 약간 착각에 빠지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기도해서 뭔가 얻었고 신앙생활을 열심히 해서 이만큼 복을 받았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뭐 거기까지는 괜찮아요. 그런데 좀 힘든 사람들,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 고난에 놓인 사람들을 보면서 야, 기도 안 해서 그래. 믿음이 약해서 그래. 신앙생활 똑바로 안 해서 그래. 예배 안 나와서 그래. 우리 그럴 때 있잖아요. 우리는, 우리 중에 그런 사람 없어. 저쪽 교회 가니까 그런 사람들이 있어갖고 시험 드는 사람들이 있대. 우리는 잘 모르죠, 그런 걸. 그런데 내가 받은 그 하나님의 사랑이 크면 클수록, 하나님의 은혜가 크면 클수록 내 것을 쥐고 감추고 쌓아놓기만 할 게 아니라 여러분 그것을 흘려보내는 것이 무엇이냐? 섬김인 줄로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게 섬김이에요, 섬김. 그러면 감히 제가 확언하건대, 확신하건대 하나님은 지금 내가 받은 복보다 더 큰 복을 우리의 삶 가운데 부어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섬김의 원칙을 모르니까 더 큰 복을 놓치는 거예요. 놓치는 거. 사랑하는 여러분, 흘려보낼 때 어떻게 해요? 남을 높여주고 다른 사람들의 불편을 돌아보는 거죠. 다른 사람들을 불편하게 하는 게 아니라 <laughs> 네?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아보는 그 섬김으로. 동의하십니까?
섬길 때 하나님은 놀라운 은혜와 복을 우리에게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결론입니다. 그렇다면 왜 섬겨야 하는 것인가? 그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예수님이 친히 몸소 섬김의 도를 보여주셨기 때문에. 믿습니까?
아멘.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그 모든 것으로. 아멘이시죠?
아멘.
예배가 되었던, 물질이 되었던, 몸으로 하는 헌신이 되었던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책임을 다하고 충성하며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남은 한 주간 그렇게 살아감으로, 그런 믿음의 종들이 되어짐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을 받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